안녕하세요. 저희가 터키에서 한 달 살기 겸 여행을 한 달 동안 했는데 그거를 끝내고 뭘 샀는지 설명을 드리려고요. 한 오륙십 개 중에 제가 산 건 딱 세 개인데요. 첫 번째로는 이게 두 번째 거고요. 그다음에 이거 카드 지갑 딱 세 개 샀는데, 이거는 아, 악마의 눈이라고 나자르본주라고 하는데, 요거를 보통 이제 이렇게 보통 매달아 놓는 거를 많이 해요. 제 지인이 이제 이사를 가서 선물용으로 샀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네, 이렇게 세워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 저희 집에 현관에 두려고 샀습니다.
예뻐요.
가격이 근데 이게 백오십이에요.
세워놓는 건 처음 봤어요.
백오십 리라면 현재 돈으로 육천 원이 조금 안 돼요. 합리적으로 샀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오백 리라인가? 이만 원이 조금 안 되는데 직접 이거 가죽으로 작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염소 가죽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 한국에서 수작업 하시는 분들한테 구매를 하면은 그 이것보다는 훨씬 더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아요.
저는 요렇게 세 개가 끝이고, 이제 나머지 약 사십칠 개에서 오십칠 개 정도는 <laughs> 저희 아내가 다 산 건데요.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어, 일단 제 건 아닌데 이제 저희 엄마가 스타벅스 컵 모으시는 걸 좋아해가지고 시티컵을 구매를 했어요. 짠! <laughs> 저희가 아부다비 경유했거든요. 그래서 아부다비랑 그리고 두바이 팔더라고요. 두바이 거. 그리고 여기 안탈리아 거를 구매를 했고, 여기 이스탄불이랑 튀르키예 시티컵도 있어요. 작은 거는 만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이거는 이만 원대, 이만 원 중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컵을 보여드리는 김에 차이잔도 소개를 해드리면, 이게 한국에서는 구하기가 은근 어렵더라고요. 터키에 가면 차이를 많이 마시게 되는데 그 차이 잔의 그런 곡선이라던가 이 모양이 너무 매력적이라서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게 되게 저렴해요. 근데 저희는 파사바흐체라고 좀 브랜드가 있는 거를 구매를 했어요. 이게 이백 몇십 리라였던 것 같아요.
그럼 만 원도 안 하네.
어, 만 원도 안, 여섯 잔에 만 원도 안 하는 가격이에요. 근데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삼천 원에 여섯 개 샀거든요.
음.
<laughs> 그 정도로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어요. 차이 받침도 샀어요. 받침은 요거 플라스틱으로 된 거에 이렇게 많이 주는데 저희는 유리로 된 거를 우연히 발견을 해서 이런 식으로 올려놓을 수 있고요. 이거는 삼천 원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또 요거는 이렇게 이런 이렇게 구입을 했고,
여긴 디저트 나도 예쁠 것 같아. 요게 이제 백이에요. 백. 삼천구백 원, 뭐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또 차이집에 가면 이렇게 스테인리스 재질로 된 거에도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다른 느낌.
그리고 이거는 그냥 천이백 원, 천이백 원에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안탈리아에 일요일만 여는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황학동 시장 같은 데서 구매를 했어요.
동묘 느낌?
동묘, 동묘시장?
아무튼 이게 원래 접시 두 개랑 이거 여섯 개랑 소금이랑 후추 통까지 해서 백인가에 이백인가 판다고 했어요.
여섯 개? 응. 육.
저희는 그걸 다 들고 올 자신이 없는 거예요. 우리 두 개만 필요하니까 이거 두 개만 그냥 오십에 샀어요.
응.
이천 원에.
그리고 요거는 약간 철 철 재질로 된 쟁반이에요. 계란 그릇이랑도 색감이 되게 예뻐요. 이게 터키 블루라고 하나? 손님들 오면 그냥 이렇게 나가도 예쁠 것 같아요.
혹시 튀르키예 여행을 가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요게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탁심광장뿐만 아니라 주요 관광지 곳곳에 있고, 이게 이제 Turkish delight라고 해서
이렇게 약간 설탕 묻혀진 거랑 안 묻혀진 거?
그리고 요, 요게 안 묻혀진 게 한 만 칠천 원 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거는 만 삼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백사십삼 리라. 근데 이게 너무 예뻐서 약간 선물용으로 진짜 좋은 것 같다는 느낌?
음. 그 다음은 고디바 초콜릿. 키가 또 초콜릿이 싸다고 해서 샀는데 팔천 원?
팔천 원? 팔천 원?
그렇게
우리나라에 얼마나 하지 이거? 이게 원래 회원카드가 있으면은 백삼십 리라인가 그랬는데 회원카드가 없어가지고.
진짜? 그리고 요거는 석류 소스. 튀르키예 터키 가면 샐러드를 많이 먹잖아요. 거기에 석류 소스를 뿌려서 주더라고요.
팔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백 몇 리라.
라크라고 술이에요. 도수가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정도 되는데 이제 이거를 물에 뭐 일 대일 정도로 먹으면 이제 뿌얘져요. 이 투명한 애들이 뿌얘져서 이 독한 술을 즐기더라고요. 특히 생선 요리랑 많이 먹더라고요.
맞아요.
그 제가 알기로 그리스에서도 먹는 것 같아요. 라키라고 해서 비슷한 걸 거야 아마. 그쪽 터키 그리스 문화가 비슷했었으니까 옛날에.
음. 사실 터키가 차이라고 홍차가 유명한데 얘는 그린 티, 그 녹차예요.
근데 이상한 게 섞였어. 얘는 파인애플이랑 블루베리 같은 게 섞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파인애플이랑 블루베리.
이건 블루베리랑 석류.
음, 석류.
이거는 제가 이천십구 년에 터키 갔을 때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커피예요. 근데 얘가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직도 그 가게가 있을까? 하면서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집션 바자르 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가봤는데 아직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원두를 구입을 했고 냄새가 진짜 좋아요.
그래?
음. 사람들이 계속 커피를 담고 있어요. 사람들은 줄을 쫙 서 있고 줄이 굉장히 긴데 빨리 줄어들어요.
맞아 맞아.
음.
오천이백 원쯤 되겠다. 이번에는 약간 패브릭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수제 천으로 만든 이런 아이템들인데, 어, 카시라는 관광지에 밤에만 열리는 플리 마켓 같은 곳에서 업사이클링이라고 뭔가 천을 재활용해서 제품을 만드는 분이 이제 작업을 하신 건데, 이게 패턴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리고 여기가 인상적이었던 게 이런 쇼핑백에 담아주는데, 이것도 업사이클링한 그런 원단 원료로 그 분이 직접 만들어서 나눠주는 가방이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거의 뭐 터키 여행 갔다 하면 꼭 사오는 그런 <laughs> 파우치인데
이런 패턴들이 엄청 다양해서 좀 고르는 재미가 있어요. 파우치도 그 저희 아내 지인분들 선물한다고 여러 개를 샀고요.
일 유로에 샀어요. 약간 북마크.
책갈피요.
어, 근데 이거는 사십 리라.
이것도 여러 개 샀습니다. 카시는 서점에서 샀죠.
네, 서점.
맞아요. 이제 요거는 엘씨 와이키키라고 유명한 브랜드 회사가 있어요. 의류 회사인데 체인점이 되게 많아요. 한 도시에도 지역마다 있고. 그래서 엘씨 와이키키에서 조카 주려고 을
스폰지밥을 엄청 좋아하는 조카가 있어서 스폰지밥, 징징이, 그리고 별가까지 이렇게.
네.
근데 이 재질이 되게 좋아요. 도톰하고.
얼마죠? 이게 세 개에 구천 원 넘는 거잖아요.
음.
음.
한 켤레에 삼천 원? 그리고 책을 조금 샀는데 어린이 책이에요. 제가 그림을 그리는 일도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나라에 없는 서적들을 볼 수 있어서 다른 나라에 가서 서점을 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 터키에는 은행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 이시뱅크라고 그 은행의 뭐랄까 문화사업부에서 이런 거를 출판 판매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안탈리아 센터에 그 은행에서 운영하는 조그만 서점이 있는데 그 서점은 다 이 은행에서 문화사업부에서 만든 그런 책들로만 놓고 팔고 있더라고요. 터키에는 고양이가 진짜 많아요. 그냥 어, 우리가 한 오 분 거리를 간다 치면 진짜 최소한 세네 마리는 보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고양이가 인상 깊어서 고양이 관련된 거를 조금 사봤어요. 요거는 이제 뭐 이렇게 스댕으로 된 건데 좀 걸어놓는 장식품이고요.
음.
길고양이한테 뭔가를 후원해주는 그런 업체 상점에서 이런 뭐랄까 마그넷이죠. 재봉틀을 하고 있는 고양이죠.
그리고 이거 약간 챗지피티가 <laughs> 그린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고양이의 그런 뭔가 전통 문양 비스무리한 그런 모양이 합성되어 있는?
<laughs>
<laughs> 이게 진짜 돌이라고 하더라고요. 무늬만 그런 게 아니라 그 돌에 프린트가 되어 있는 타일을 샀어요.
타일로 넘어와서 이런 타일 마그넷인데 전통 모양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거를 몇 개 사봤고요. 뒤에는 이제 자석이 얇게 붙어 있어서. 마그넷류로 넘어오면
이런 Turkish blue 색깔로 된 마그넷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중에서 저는 새를 새 배 쪽에 안탈리아라고 써져 있는 걸 안탈리아에서 구입을 했어요. 백 리라 아니면 백오십 리라 둘 중에 하나예요.
맞아 맞아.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사클르켄트라고 거기 그 계곡에 가서 마그넷 샀고요. 그리고 카시라고 조그만 관광지인 데서 거북이 있는 이런 마그넷도 샀고요.
나자르본주 또 이렇게 생긴 걸 되게 많이 파는데 얘도 가격이 진짜 천차만별이고 어디서는 뭐, 뭐 이만한 게 한 오천 원 하는데 어디서는 막 이천 원이면 사고 약간 오르락내리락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샵마다.
근데 아까 이 파우치에 담아서 지인들한테 선물을 하려고 한 여섯 개 정도 샀고요.
안탈리아 거북이와 나자르본주가 같이 합쳐져 있는 건데
거북이를 좋아하는 지인이 있어서 샀습니다.
샀습니다. <laughs> 그 외에 이런
스테인드 글라스 느낌의 나자르본주,
를 이런 거를 좀 여러 개 사서 지인들에게 선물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액세서리도 구입을 했는데요. 터키가 또 은이 굉장히 저렴해요. 은 목걸이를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금색인데?
이게 은에 금이 플레이티드 돼 있는, 이거는 한 삼만 얼마예요. 거북이 모양의 안에 나자르본주가 박혀있는 디자인이고, 그리고 이건 팔찌. 팔찌인데 안탈리아에서 구입을 했고, 이 상점이 계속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닫혀있는 거예요. 근데 드디어 마지막 날 열려있어서 <laughs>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형형색색의 나자르본주가 달려있는 귀여운 팔찌예요. 이거는 백 리라? 한 삼, 사천 원?
음, 사천 원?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것도 길거리에서 샀나?
그리고 이거는 이스탄불에서 구매한 팔찌인데 터키랑 전혀 상관없지만 조카한테 줄 팔찌입니다.
음흠. 이거는 은도 아니고 스테인리스로 된 큐빅이 박힌 큰 반지인데요. 우리가 안탈리아에서 마지막 저녁으로 그냥 차 한 잔 마시고 해지는 걸 기다리는데 어떤 카페에서 아저씨가 갑자기 이걸 주는 거예요.
가지라고.
응. 어, 무슨 소리냐? 뭐 여러 번 물어봤는데 그냥 가지라고 해서 뭐 자기가 옛날에 뭐 스타크래프트로 한국인 친구들을 많이 만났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석류 모양의 액자예요. 터키에 석류나무가 굉장히 많거든요. 파사바흐체라고 그 아까 차이잔 보여드렸던 그 브랜드의 구경을 갔다가 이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했어요. 보통은 붉은 색깔의 유리로 된 그런 장식용 석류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실용적으로 사진도 넣을 수 있고 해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카가 기타를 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피크를 갈라타타워 근처에서 구매를 했어요. 갈라타 이스탄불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거는 하나에 팔백 원이었어요. 이거는 선물은 아닌데 그 콜로니아라고
손세정제 터키 버전이랄까? 터키 사람들이 엄청 옛날부터 이런 걸 썼다고 하더라고요.
코로나 전부터, 훨씬 전부터.
어, 어. 그냥 환영의 의미로 막 식당이나 막 손님들 오시면 손에 이렇게 막 부어서 뿌려주기도 하고 뭐 그런다는데 저희도 한번 사봤습니다.
응. 맞아. 응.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아무튼 여러 개를 많이 사왔고 한 달 동안 잘 있다 왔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